오늘 올릴 건 그냥 만화 그리기란 건데, 보통 사람들이 일단 제일 먼저 생각하는 만화는, 야, 아, 왜 이래, 화질. 테두리 선 이렇게 하나 그고, 그 다음에 그 안에 그냥 만화 대충 이렇게 그냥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그냥 쫄라맨 그리고 말풍선 하나 그린 다음에 야 뭐라 뭐라 씨부리 싸고 뭐라 뭐라 씨부리 싸고, 그 다음에 한 명이랑 또 얘기하고, 그렇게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만화는 어떤 거냐? 만화는 그냥 자기만을 생각하는 모든 거를 종이 위에 표현하는 건데, 문제는 그게 어렵다는 거지. 문제는 그게 어렵다는 거지. 근데 여러분, 만화란 건 진짜 어렵지 않습니다. 만화는 왜 이러지? 만화란 건 일단 어떤 거냐? 만화는 일단 제일 기초적으로 얘 가르쳐 드렸잖아요. 대충 이렇게 그리는 거라고. 근데 만화에선 대부분 여러가지 효과를 넣고 그러는데, 그 효과를 넣는 법은 말풍선에 좀 더 마음속으로 말하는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내가 휴대폰 들고 촬영하면서 하니까 그렇지. <clears throat> 그냥 했으면 이 정도 아니에요. 여기에 그냥 말 한 개 넣고 그냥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하는 표현이 되고, 그러면 주인공은 어떻게 그리냐? 그 다음에 좀 생각하는 느낌이 들려면 일단은 옆에 전면이 아니라 잔면, 좌측으로 하는, 이렇게 하면 뭔가 생각하는 느낌이 들잖아. 어? 이렇게 하면 좀 생각하는 느낌이 들잖아, 주인공이. 응? 안 그래? 이렇게 하면 한 개의 닌겐이 태어나고, 이렇게 색칠을 버리세요.
이렇게 하면은 생각하면서 마음속으로 말하는 느낌이 태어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느낌을 주냐? 보통 사람들은 괴물이 나타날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괴물은 좀 뭐냐, 다른 그림은 그냥 대충 그리지만 괴물은 좀 표현을 잘해야 돼요, 조금. 아, 내가 괴물 그리는 거 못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괴물 하나 대충 그린다 치자. 괴물이 나타날 때는 그냥 뭐 좀 강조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놓고, 강조하고 싶으면 이건 아마 3살짜리도 알 거야 아마. 만화 좀 본다는 애들은 막 그냥 이렇게 강조 좀 놓고 막 말풍 그 뭐냐 효과음 이런 거 콰강 하면서 뭐 콰강, 이건 진짜 기초예요 여러분. 콰강 콰강 이거 조금만 연습하면 그냥 다 하는데, 쾅쾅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면 되고, 어, 만화는 또 그 뭐냐 효과라는 게 하나 더 있는데, 뭐냐 좀 이게 뭐랄까 좀 어두운 느낌을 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한 명 한 명의 사람을 그려. 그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주위에 있는 뭔가 좀 어둡고 좀 침침하고 뭐랄까 좀 진지한 분위기를 내고 싶으면 이런 주위에다가 막 그냥 이렇게 테두리 그려. 테두리 그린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그냥 색칠해요. 그냥 검은색으로 색칠하잖아. 이런 좀 어둠침침한 느낌을 줄 수 있잖아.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건. 저 진짜 님들 수준에 따라줘서 하는 거지, 내 수준에 그대로 했으면 님들 못 따라와요 저. 이렇게 그냥 침침하게 그려. 그냥 침침하게 그리잖아? 이걸 그냥 침침하게 그려. 음, 그리고 얼굴 표정 같은데도 막 그냥 이렇게 얼굴을 조금 이렇게 그리고, 눈 이렇게 하나 그리고. 아이씨, 카메라 이거 시점을 조절하기가 힘들어.
이거 뭐 대부분 알잖아. 여기 이런데 주름 생기는 거. 아니 주름이랑 뭐 그림자 생기는 거요. 이게 목에 이런 거 그려주고, 그 다음에 제일 기본적인 건 그냥 이런 부분에다가 이렇게 검은색으로 색칠해도 된다는 거죠. 조금만 그리면 대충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이런 건. 조금만 그리면 대충 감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가르쳐 줄 거는 효과 중에서도 뭐 그냥 사람이 걸었을 때 나오는 효과음은 뚜벅뚜벅이라고, 뭐 그 뭐냐 생각해봐요. 뚜벅뚜벅이잖아. 뚜벅뚜벅 저벅저벅 이러면서 뚜벅뚜벅 저벅저벅 이러는데, 뚜벅은 긴장감을 나타내는 그런 효과음이고, 저벅저벅은 좀 가뿐하게 걷는 느낌이에요. 뚜벅뚜벅은 좀 뭐랄까 긴장감 들게 하고, 그리고 달렸을 때는 그냥 님들 생각하는 와다다다닥 하면서 달리는 게 있잖아요. 그런 효과음도 있고, 뭐 그냥 님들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뭐 그냥 뚜벅, 이게 뚜벅이고, 뚜벅 뚜벅 달렸을 때 그냥 다리 하나 그려요. 다리 하나를 대충 그려. 다리 하나를 그리잖아. 그 다음에 한번 걷잖아. 한번 걸었을 때 그런 여기 사이에 뚜벅을 그려요. 그냥 뚜벅. 여기 사이에 뚜벅. 뚜벅 그리고 뭐 좀 가뿐하게 달리고 좀 긴장감 안 들고 그냥 좀 뭐랄까 그냥 일상 속에 달리고 싶은 느낌은 그냥 저벅저벅이죠. 아이고 또 가르쳐줄 게 하나 더 있었는데 내가. 그리고 얼굴을 좀 자세히 표현하고 싶었을 때는 그냥 얼굴이 좀 강조되면서 나오잖아요. 나오면서 얼굴 속 옆에서 막 그 생각하고 뭐 그냥 말풍선 하나 그리고 뭐 그런 거 대충 님들이 알아서 그리면 되는 거고, 내가 가르쳐 줄 건 다 가르쳐 줬으니까 이제 효과는 거의 다 가르쳐 줬으니까, 때렸을 때 나오는 주먹 이펙트는 그냥 대충 말해서 어, 그냥 님들 생각하기 나름이야. 그냥 때렸을 때 주먹이 막 그냥 이런 식으로 뭐 그냥 바람이 휩쓸려 가면서, 아니다, 바람을 막 파고들면서 이렇게 선을 그어주세요. 이렇게 그어주고 이 주먹을 이렇게 그냥 대충 그려요. 아, 폰 들고 하려니까 어려워 이게. 폰 안 들고 하면 나 이거 진짜 잘 그릴 자신 있는데. 아이, 못 그렸다 진짜. 아이, 아니 뭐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리고, 폰 들고 하면 얼마나 어려워 이게. 대충 이런 식으로 그리잖아. 사람 얼굴 맞았을 때는 그냥 여기 이 부분에서 여기 뺨띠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이게 머리에 펑펑 터지는 느낌이 주고 싶으면 이런 느낌이, 이걸 자주 그리세요. 이걸. 이런 걸 좀 자주 그리고 선 그으는 것도 계속해봐. 선 그으는 걸 이런 식으로 그리지 말고, 대부분 이렇게 그리는 사람이 있어. 그냥 직선으로 딱딱 그으는 사람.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세밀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는, 강한 느낌을 주었을 때는 님들처럼 강하게 딱 이렇게 그으면 되지만, 바람이 휩쓸린 느낌은 좀 달라요. 이게 뭐랄까? 이런 느낌? 주먹이 좀 뭐랄까 빠르게 휘둘렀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주먹을 좀 더, 아, 뭐 이런 식으로 느낌 내는 사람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대부분 사람은 칼 휘둘렀을 때 느낌은 이런 식이지. 여기 안에 테두리 선 이거 없애고, 그 다음에 그냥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면 된단 말이야. 그냥 뭐 그냥 선 그으기, 뭐 효과는 그냥 다 끝났고, 이제 다음 강좌로 들어가겠습니다.